주거비용이 비싸서 생활이 불안정하잖아요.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여건이 안돼서 그렇죠.
적어도 집은 있어야겠죠?
네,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고자 하는 충남도의 의지가 큽니다. 충청남도가 청년들의 결혼 주거비 걱정을 덜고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위해 새로운 주거 모델을 마련했는데요. 어떤 소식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입주한 뒤 두 자녀를 낳으면 임대료를 내지 않고 거주할 수 있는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 사업이 본격 추진됐습니다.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은 저출산 극복을 위한 충남의 첫 건설형 임대주택인데요.
예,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은 주거비 부담이 적은 주택을 공급함으로써 결혼 및 출산 친화적 환경을 조성하고 이를 통한 저출산 극복을 위해 도가 야심차게 추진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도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건설형 구백 호와 매입형 백 호 등 총 천 호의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을 우선 공급할 예정인데요. 아산시 배방읍 월천지구가 그 첫 대상지에 선정된 가운데 지난달 이십구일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 첫 사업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아산시 배방읍은 이번 사업 타당성 등 입지 최적의 장소라는 게 관계자들의 설명인데요. 인근에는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과 수도권 전철 배방역이 있고 초등학교와 수영장을 갖춘 체육관도 있습니다. 사업 투입비는 부지 매입 이백사십팔억 원, 건축 구백오십억 원, 기타 백칠십일억 원 등 총 천삼백육십구억 원인데요.
인구 유입으로 인해서 건축물이 지어지고 편리한 시설이 하루빨리 입점을 하고 개업을 할 수 있도록 아산시에서도 적극적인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 첫 사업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 층에서 이십오 층 규모로 총 육백 세대를 공급합니다. 가족 성장 단계에 따라 예비 신혼부부를 위한 계획형, 초중기 신혼부부를 위한 양육형, 다자녀 가구를 위한 유형 등 일곱 가지로 설계됐고 삼십구 제곱미터부터 오십구 제곱미터까지 공급 면적이 다양한데요.
단지 내에는 국공립 어린이집과 작은 도서관, 맘스테이션 등 다양한 부대 시설을 마련해 최적의 육아 환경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도는 입주민 모집 공고를 내년 구월에 내고 이듬해인 이천이십이 년 준공과 함께 입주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임대주택은 월 임대료가 최고 십오만 원에 불과해 입주민 부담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보증금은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선으로 표준 임대보증금과 동일한 수준입니다. 도는 입주 후 한 자녀를 출산하면 임대료의 오십 퍼센트를, 두 자녀 출산 시에는 전액 지원할 예정인데요. 거주기간은 기본 육 년에 자녀 출생에 따라 십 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충남형 더 행복한 주택이 출산과 결혼을 주저하는 청년 세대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